음.
교재는 팔십이 쪽 틀린 거 고쳐왔습니까?
네.
네. 팔십이 쪽에 틀린 거 몇 번?
이 번에 티티.
네, 이 번에 티티. 일 번은?
이 번.
일 번은 사 번. 해볼게요. Reading two. No flash photography allowed는 어, 사진을 찍을 때 불이 번쩍하는 걸 플래시라고 하잖아. 그쵸? 그래서 플래시가 안 돼. 사진 찍을 때 허락되지 않습니다. No allowed라고 그랬어. 대부분의 예술 미술관이니까 예술관들은 don't want, 원하지 않아. 뭐 want 밑에 써볼까요? Want가 오형식 동사고 visitors가 목적어, to use 동그라미. Want는 목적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쓰죠? 그래서 이렇게 썼어. Want. 그 다음에 목적어 쓰고 그 다음에 뭘 써야 된다? to부정사를 써야 되지. 그래서 여기에 목적어에 visitors. 목적 보어는 to use. 이렇게 썼네요. 그래서 to use 동그라미 했지. 카메라 플래시를 사용하는 걸 원하지 않는다. 뭐 할 때? When they take pictures. 그들이 사진을 찍을 때. But why? 하지만 왜 그럴까? 카메라 flashes는 can hurt. 뭘 할 수 있어? 그림을 손상시킬 수 있다. It sounds strange. 그것은 이상하게 들려. But 하지만 it's true. 그것은 사실이다. A camera flash created. 카메라 플래시는 뭘 만들어? Heat. 열과 and light. 빛을 만든다. Heat and light. 열과 빛은 can damage가 손상시키다, hurt랑 같은 말이지. 손상시킬 수 있어. The canvas. 캔버스는 무슨 캔버스? That painting is on. 그림이 그 위에 있는 캔버스를 손상시킬 수 있다. They can even damage. 그것들은 그것들은 앞에 나온 heat and light예요. 열과 빛은 심지어 뭘? Itself. 그 paint, 그림 그 자체를 손상시킬 수도 있다. Of course, 물론 one camera flash. 한 번의 카메라 플래시는 cannot hurt a painting. 그림을 손상시킬 수는 없어. But 하지만 museums are worried about. 밑줄 그을게. Be worried about. 무엇에 대해 걱정하다. 하지만 예술가들은 걱정하죠. 뭐에? The effect, 효과에 대해서 걱정한다.
Many flashes over many years. 수년 동안 계속 반복적으로 한 사람이 한 번 와서 플래시 터트리는 건 손상시키진 않지만 걔가 수년간 쌓이고 여러 명이 계속 반복적으로 하면 그 효과가, 그지? 어, 영향을 줄 거기 때문에 are worried about, 걱정을 하고 있어. If 만약에 everyone 모든 사람들이 uses flash photography, 이 사진을 찍을 때 후레쉬를 사용한다면 the effect 그 효과는 will be great, 커질 것이다. After a long time, 오랜 시간 뒤에 it will be like, 그것은 뭐처럼 될 거야? Leaving the painting out in the sun, 어디에 냅두는 것처럼. Leave는 여기서 놔두다 이런 뜻이지. 어, 태양에 그 그림을 놔두는 것처럼 될 것이다. 빛이 계속 열이 계속 나니까. 오케이. 팔십삼 쪽 매겼나요?
네.
네. 그럼 넘어가 볼게요. 유닛 이십, 팔십오 페이지 채점 먼저 할게요. 일 번은 사 번, 이 번에 They don't have access to electricity.
사. The villages라고 해도 돼요.
네.
어.
삼 번은 두 개는 일 번, 삼 번. 사 번은 삼 번. 오 번에 일 번, 육 번에 이 번. 오케이. 다음 넘길게요. 팔십육 페이지 위에 Graphic Organizer 일 번의 빈칸은 sunlight, 이 번은 soil, 삼 번은 electrons, 사 번의 앞에 거는 storage, 뒤에는 light. 다음 reading 투는 일 번은 이 번, 이 번은 TF. 팔십칠 페이지. 팔십칠 페이지에는 틀린 거 다 써요. 오케이. 할게요. A번 일 번은 impossible, 이 번은 solar energy, 태양 에너지지. 삼 번은 device, 사 번은 donate. B의 일 번 rainforest, 이 번 campaign, 삼 번 charged, 사 번 have difficulty, 오 번 contact. C번에 일 번은 삼 번, 이 번은 일 번. 그리고 팔십사 쪽 와볼게요.
제목은 technology, 기술이고. 해볼게요. Can you imagine 여기서부터 태연이.
이거예요?
아니요, 해석만 해도 돼요.
너는 삶의 전기에 대해 상상해봤니?
아니요. Without electricity. 요거만 해볼래?
전기에?
Without. Without 뭐뭐가 없는.
전기가 없는 삶을 생각해 본 적 있니?
오케이. 다음 연준이.
음,
Things 밑줄 긋고요. 어, 가로로 묶을게요. You부터 문장 끝 do. You couldn't do. 그래서 이렇게 꾸며줘. 네가 할 수 없는 것들인데 all다니까 네가 할 수 없는 모든 것을 생각해봐. 고다음 걸 연준이다.
음, 문제는
예, 좀만 크게 해주세요.
문제는 페루에 있는 작은 마을인 르 룸보 사포시와라는 곳에서 직면
직면한 문제이다.
직면한 문제.
오케이. 다음.
영어도요.
아연이? 어.
It is located in the rainforest, so the villagers don't have access to electricity.
어.
그것은 located가 뭐예요?
어?
로, L로 시작하죠.
케이티요? 아, located는 위치해져 있는. It is located니까 그것은 위치해 있다. 어디에?
열대우림에 위치해져 있어서
어?
마을 사람들은 전기를 써본 적이 없어요.
오케이. Access는 접근이라는 뜻이에요. 그쵸? 전기의 접근을 갖고 있지 않다. 그 얘기는 전기를 전기가 들어와 안 들어와?
안 들어요.
안 들어와. 오케이. This makes their lives difficult. 이것은 그들의 삶을 어떻게 만들어?
다르게.
Difficult.
어렵.
어렵게 만든다.
아,
But 하지만 a university 한 대학이 decided to help 돕는 거를 결정했다.
They designed a special lamp. 그들은 특별한 램프를 디자인했어. 누굴 위해서? For the villagers. 그 마을 사람들은 어떤 마을 사람들이야? 페루에 있는 전기가 안 들어오는 마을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죠. 그 사람들을 위해서 특별한 램프를 디자인했다. It gets energy. 그것은 에너지를 얻어. 뭐로부터? From a plant. A plant 밑줄. 식물로부터. 묶을게요. Growing부터 박스까지를 괄호로 묶어서 a plant를 꾸며줘. 박스에서 growing, 자라는 한 식물로부터 에너지를 얻는다. This energy, 이 에너지는 is used, 사용된다. 뭐 하기 위해서? To light. 빛을 밝히기 위해서 light up 이렇게 되죠. 뭐에? L E D bulb. 전구 안에 있는 거. 전구를 밝히기 위해서 이 에너지가 사용된대. It sounds impossible. 그것은 불가능하게 들리지만 but the lamp, 그 램프는 actually, 사실 works. 작동한다 라는 뜻이에요. Work는 뭐로? In a simple way. 간단한 방법으로, 방식으로 작동한다. Plant, 식물들은 turn 동그라미 into 동그라미. 그래서 이렇게 써요. Turn A into B. A를 B로 바꾸다. 그래서 여기선 A가 뭐야? Sunlight이네. 태양을 뭐로 바꿔? 음식으로 바꾼다. 여기서 food라고 하는 plant는 음식 주어가 plant니까 영양분 정도로 하면 되겠죠. 그지? 그래서 뭐 햇빛을 받아가지고 그것을 영양분으로 바꿔. This 이것은 또한 also 뭘 한다? Produces 생산한다. 뭐를? Waste 쓰레기를. The waste 그 쓰레기는 enters the soil 태양으로 들어가. 아, no, no, no. 토양, 흙으로 들어가요. 근데 이 흙은 where tiny creatures. 이 흙 안에는 뭐가 있다는 거야? 작은 생명체들이 begin to break it up. 그 쓰레기를 뭐 하기 시작해? 분해하기 시작한다. 부수기 시작한다. The lamp. 그 램프는 takes 가져가죠. 뭐? In 아, takes in 밑줄. Takes in 섭취하다, 흡수하다 이런 뜻이죠. 이러한 electrons 전자기들을 흡수하고 stores 뭘 한다? 저장한다. Them. Them은 앞에 나온 electrons예요.
그것을 어디에 저장해요? In a battery. 배터리 안에 저장한다. The battery. 그 배터리는 can light. 빛을 밝힐 수 있어. 뭐를? The L E D bulb. 그 엘이디 전구를 for는 뭐뭐 동안이야. About 대략 얼마 동안? Two hours. 두 시간 동안 엘이디 전구를 밝힐 수 있다. Later. 후에 나중에 it can be filled with. Be filled with가 채워질 수 있다니까 그것은 에너지를 또한 다시 채울 수 있다. 그치? 식물은 계속 생명이 있으니까 빛을 받아서 어떻게 한대요? 양분을 만들고 쓰레기를 만들어서 그 쓰레기가 어디로 간대? 토양으로 가면, 흙으로 가면 흙 안에 있는 작은 미생물들이겠지?
토양.
그 미생물들이 그걸 분해하는 과정에서 뭐가 생긴대요? 뭐가 생겨?
전기.
어, 전기가 생기고 그거를 저장을 한대. 그죠? 오케이. 그래서 그, 그 plant이, 그 식물이 죽지 않은 이상은 계속 뭘 생산할 수 있어?
전기.
어, 전기를 생산하고 그 전기를 또 저장할 수 있어. 자, 이천십오 년에 The University, 그 대학은 donated. 뭘 했다? 기부했다. 뭐를? 몇 개를? ten of these lamps. 이러한 전구를 열 개를 어디에다가? To the people, 사람들에게. 어떤 사람들? 누에보 사파수아라고 하는 데는 그 페루에 전기가 들어오지 않는 그 마을이었죠? 그 사람들에게 열 개를 기부를 했대. They have made life in the forest. 그것들은, 그 전구들은 만들었어. 뭐를? 목적어가 life예요. 삶을. 목적보가 much A야. 근데 삶인데 무슨 삶? In the rainforest. 열대 우림에서의 삶을 어떻게 만들었다? 훨씬 더 어떻게 만들었어요? 편안하게. 어, 라는 내용이 들어가야 되겠지. A는. 오케이. 그럼 팔십오 페이지 틀린 거 지금 고쳐볼게요. 아, 그 팔십오 페이지 틀린 거 고치기 전에 새 책 받은 거 한 번만 꺼내볼래? 네, 새 책이 요거예요. 그죠? 어, 그래서 얘도 똑같아. 맨 뒤에 보시면 단어가 있어요. 그래서 숙제 똑같이 어디를 외워오냐? 유닛 일을 외워오시면 돼요. 음, 유닛 일 선생님이랑 한번 쫙 읽어볼게.
읽어볼게요. 유닛 일 뒤에 단어장이 있는 거. 일 번 읽어볼게. College, Perso, 어, personal, disabled, brain, tail, unlike, up to, get along with, simple, real, microwave, several, perform, complicated, graduate, talent, match, so far, result, fantastic, honor, give a helping hand, in addition, nevertheless, lifespan, lose the, the use of. Lose는 잃다고 여기서 use는 명사로 쓰였네. 무엇의 사용을 잃다. 그리고 roommate, compare, shy, curious, have a hard time 뒤에는 동사 원형의 ing. 어, 요거 외우시면 돼요.
목요일날 바다 파티예요.
네?
목요일날 바다 파티예요.
목요일 날이요? 네, 요거 시험 보고 할게요.